항상 반갑고 여러분 볼 때마다 기쁩니다. 오히려 뭐 주변이 시끄러울 때일수록 또 여기서는 잘 안 들리겠지만 유튜브 방송에서는 목소리가 더 잘 들어갈 수도 있고, 이 뒤에서 들리는 뭐 연설가 함성 소리와는 상관없이 저희 의박사의 충실한 내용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기 전에 다녀온 곳은 여의도 국회 앞입니다. 여의도 국회 앞에 잠시 들렸던 이유는 지금 민노총이라든지 전교조라든지 그 세력들이 지금 여의도 국회 앞에서 지금 그 검수완박인가 뭔가 하는 이상한 그 법률의 통과를 갖다가 유지시키고 또 자기네들의 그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한 그런 아주 유치한 모임이 거대하게 제2의 촛불 물결을 일으키겠다는 아주 대단한 일념으로 여의도 국회 앞에 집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 광화문에도 그러한 물결들이 이어지고 이런 종북 좌파들이 다시 세력을 잡으려는 노력이 이루어질 것인데 그 노력이 쉽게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왜냐? 문제는 지금 윤석열 정부가 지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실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데 일조를 하고 도왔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당하게 또한 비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 윤석열 대통령한테 기대했던 바가 컸고 또 믿었다기보다는 윤석열 대통령이 해야 할, 마땅히 해야 할, 마땅히 1년 내에 1개월 내에 대통령 취임식 끝나자마자 이렇게 해야 할 과중한 막대한 업무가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무엇이냐? 자기 스스로 식물인간, 식물 대통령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검수완박? 이거 협상하는 겁니까? 어? 자기 자신도 나중에 잡혀가기 싫어서, 교도소 가기 싫어서 야당하고 지금 민주당하고 종북 좌파하고 같이 협상하고 끼리끼리 협상하는 겁니까? 국민 눈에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사실 분노해야 합니다. 무엇이냐? 지금 문재인 정권과 노무현 정권까지 포함하고 김대중 정권까지 포함한 모든 악한 일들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는 전부 다 들추어내서 심판하고 벌을 줘야 할 이 마당에 그들을 잡아놓을 수 있는 법적인 근거를 없애겠다. 증거를 인멸하겠다. 좋습니다. 과거를 묻고 상생의 정치를 하겠다는 말 정말 아름답게 들리죠. 그렇죠? 서로 간에 옛날에 원한관계, 원수관계를 이제는 잊고 서로 단합해서 살아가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저 문재인 저것과 종북 좌파들을 믿습니까? 저들의 거짓말에 또 속아 넘어가는 바보 같은 지도자가 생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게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무엇이냐? 이런 상황이 지금 오늘 벌어집니다. 오늘 저것이 통과가 된다면, 검수완박인가 하는 무슨 이상한 법률이 통과가 된다면, 우리가요, 과거를 묻어버리고 서로 상생화합하자는 뜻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과거를 무조건 묻고 과거를 땅에 묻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과거의 진실을 갖다가 왜곡하고 속이고 숨기자는 법이 검수완박 아닙니까? 고로 우리는 이것을 갖다가 완전히 차단해야 되고, 여기에 속아 넘어가고 있는 중이라면, 만약에 윤석열 새 정권이 이 좌파들의 꼬임에 속아 넘어가고 있는 거라면 참으로 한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취임식 바로 다음날 아마 국회에서 윤석열에 대한 이 탄핵 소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왜 이루어질 수 있는 거냐? 우리가 그걸 계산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여의도에서는 민노총이나 그런 애들이 모여서 이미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만 명이 나와서 촛불 집회를 하면서 윤석열 탄핵을 외칠 것이며, 국회에서는 이 야당이 아니라 야당이 되겠죠. 민주당 및 그러한 이 좌파 국회의원들과 거기다가 계산까지 다 돼 있습니다. 약 14명, 14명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배신만 때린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바로 식물 대통령으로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노무현 때한테 탄핵 소추를 받아서 식물 대통령으로 병신 같은 나날을 보냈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정권을 잡으면 식물 대통령이 돼서는 안 돼요. 지금 정권이 잡으면 검수완박 같은 곳에 동의해서도 안 돼요.
모든 자료와 정보들을 압수하고 문재인은 체포하고 처벌할 사람들을 전부 다 처벌해야 하는 상황에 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당에 요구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아무리 종북 좌파들의 집단에 1만 명, 2만 명, 10만 명이 모인다 하더라도 만약에 우리가 이 광화문과 시청과 여의도와 강남에서 투쟁하던 우리 아스팔트의 전사들 2,000명, 단 2,000명, 우리의 단결된 돌격부대 언제든지 이 좌익단체들과 맞불을 맞서서 싸울 수 있는 2,000명의 돌격대만 만들어준다면 우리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고 제가 감히 호소를 했고, 호소를 하기보다는 협박을 한 것입니다. 당신이 대통령이 되자마자 식물인간이 되기 싫다면 또한 역사의 심판을 받고 다시 한번 무능한 대통령으로 낙인 찍히고 국민의힘당이건 어떤 우익당이건 망하기 전에 과감한 행동을 감행해서 이 모든 잘못된 것을 즉각 바로잡고 절대 좌파들의 눈치를 보지 말 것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지금 우리나라가 또다시 위기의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전에도 얘기했습니다. 제가 이게 모든 것이 끝난 게 아니라 이겁니다. 아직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꺼진 불도 다시 보자고 하는데 이번 기회에 종북 좌파의 씨를 말리지 않는 이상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는 것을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제가 전투를 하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혹시 또 모릅니다. 전투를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목숨을 건 전투를 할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2,000명의 돌격대원을 결성할 것입니다. 이 2,000명의 돌격대원은 아무리 많은 100만, 200만 좌파가 우리들한테 덤비더라도 결코 밀리지 않는 사람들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고, 그런 여러분들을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이박사를 비롯해서 여러 단체들, 우리가 오늘도 사실 우리가 서로끼리 싸워서는 안 됩니다. 아무튼 우리의 모임이 우리의 힘을 축적해서 무슨 정권이 바뀐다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대한민국을 죽음에서 되살려서 세계 최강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우리들의 목숨을 바쳐 투쟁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투쟁하지 않으면 내일이 없습니다.
내일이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지금 당장 마음을 바꾸십시오. 오늘밖에 오늘이고 내일이 또 오늘이고 그 내일이 또 오늘입니다. 오늘 단결해서 뭉치고 모여서 싸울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단결합시다.